circle listen and circle the letter of the ending sound number one box number two 10, Ten. Circle and write. Listen and circle the picture. Then write the letter of the ending sound. 소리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그 다음 끝소리 글자를 쓰세요. Number 3. sad. Number 4. farm. 뭐라고 했지? 좀 전에? farm 그랬지? 그 어, farm 하면 끝소리가 뭘까요? farm 잘 모르겠어요? farm 아닌데. 음음음 <laughs> <laughs> 소리가 나야지. 그렇지. 팜. 음음음 소리가 나는 것은 m 이렇게 나와야지요. <목소리> 문장을 듣고 알맞게 말해 보세요. Number five. Happy birthday! Thank y o This is for you. No. Oh, no. 그 다음에. Thank y oh, 너무 고마워요. 그가 뭘까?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이렇게 하지. Oh, thank you so much. 했어요. 지난주께 복습이 아니어서 이번 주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네. 어. 프라이팬은 뭐라 그래요? 프라이팬. 팬이라고 그러지. 팬. 또열개는 뭐라 그래요? 텐. 텐. 태양은 썬. 승합차는 밴. 네. 걔네는 끝에 어떤 소리가 음. 올까? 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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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이군요 다음에 방은 뭐예요? 방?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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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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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m m <laughs> 다음엔. 도끼는 뭐예요? 도끼는? 자신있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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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돼요. 상자. Box. Box. 여우. Box. 음. 상자는 박스 이렇게가 가깝고 여우는 팍스 이렇게 팍스 소리가 조금 달린 거잘 구분해서 연습해야 돼요. 여섯은 s 그럼 걔네는 끝에 뭐가 올까요? x 엑스. x가 엑스. 보통 어떤 소리가 난대요? 크스 크스 그런 소리가 난대요. 네. 아빠는 d 데드. 데드 슬픈 슬픈 건 셋, a d 은 u 리드 빨강은 레 Lid. 는 끝에 뭐가 올까요? n 드 e n Red. 드드드드드 y good t i 드드드드드 u r g u y e d D, D? 응, D를 써야지 어, 어렵게 생각했어 또 잘했어요 자 토리도 한번 읽어볼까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t h a t What's, what's, what's in, the? in the 공이 뭐예요? Ball. Ball.

달려. r 맘미. 더 맘미. 그렇지. 달려라. 미라다. 살려 주세요. Run a oh mummy. Run a oh mummy.